42번째 사연. 하마터면 버스 타고 같이 뒹굴 뻔한 이야기. 버스를 기다리는 중에 갑자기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 그 집에 들렀다가 버스를 놓치고 말았다. 군 제대하고 다음해 1970년 9월의 토요일이었다. 인삼 농사를 지을 때인데 그날은 인삼 검사 신청을 꼭 해야 되기에 금산 인삼조합에 급히 가게 되어 진산에서 금산행 버스표를 사놓고 대기하고 있었다. 조금 있으면 기다리는 버스가 오는데 이때 문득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다. 내 고향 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를 하다 진산에 의상실을 차린 여자인데 갑자기 그의 가게에 가보고 싶어졌다. 그 마음을 참고 견딜 수가 없어 잠깐 갔다 와야지 하고 그곳으로 갔다. 성령이 나를 감동시켜서 안 가고는 못 견디게 역사하셨던 것이다. 주일학교 교사를 같이 했던 자를 오랜만에 찾아가니 반겨주며 커피 한 잔을 시켜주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꺼내어 하다가 그가 문득 나에게 왜 왔냐고 물었다. 실상 인삼검사를 다음 주에 반드시 받아야 하기에 지금 금산 인삼조합에 신청하러 가는 길이라고 했다. 버스표를 끊어놓고 기다리던 중 시간이 좀 남아 갑자기 생각나서 들렀다며 나도 의미 없이 그저 왜 왔는지 모르겠다고 했다. 잠시 후에 나는 정신머리 없게 시간이 다 된 줄도 몰랐네 라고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이만 가겠다고 인사하고 얼른 그 집에서 뛰쳐나왔다. 급히 뛰어서 버스 정류장에 가보니 내가 타야 할 버스는 이미 출발해서 멀리 뒷모습만 보이며 달리고 있었다. 아까 그 집을 내가 왜 갔는지 모르겠네 하면서 후회했다. 3분만 더 빨리 왔어도 버스를 탔을 것인데 하며 급히 쫓아가서 타려 했지만 너무도 먼 거리였다. 아니 왜 내가 편히 탈 차를 두고 그 집에 갔다가 이 애간장을 태운단 말이냐 했다. 그 여자는 내가 주일학교 반사를 할 때 친하게 지냈던 교사이지만 그날 당장 만나야 할 일이 있었던 것은 아니다. 반면 인삼조합은 토요일에 오전 근무만 하는데 그날이 토요일이라 그 버스를 타고 가지 않으면 오전에 신청을 못하게 되는 것이었다.
택시를 불러 타고 가는데 앞서가던 금산행 버스가 굴러 사고가 났다. 그때만 해도 지금으로부터 약 50년 전이라 시골에서는 정말 급한 일이 아니면 택시를 이용하지 않았다. 그러나 급한 일이라서 가진 돈이 없어도 울며 겨자 먹기로 택시를 불러 탈 수밖에 없었다. 운전수에게 인삼조합까지 급히 좀 가달라고 했다. 운전수가 하는 말이 조금 전에 금산행 버스가 출발했는데 왜 안 탔느냐고 했다. 자초지종을 얘기했더니만 아, 그럼 아까 떠난 버스까지만 달려가 세워주면 되겠군요 하며 마음 편하게 호의를 베풀어 주었다. 택시를 타고 한창 달리던 중 부암리 마을에서 조금 내려가니 도로 한복판에 사람들이 서서 아우성을 치며 내가 타고 가는 택시를 보고 고함을 지르면서 서라고 했다. 나는 당황하였고 운전수도 당황하여 무슨 일인가 하고 급정거를 했다. 아까 내가 타려고 표를 끊어놓았던 그 버스가 구른 것이다. 부암리 마을 아래였다. 버스가 달리다 앞바퀴가 빠져 그만이야 논도랑으로 굴러버린 것이다. 버스에 꽉 차있던 사람들이 피투성이가 된 사람들을 버스에서 메고 나와 지나가는 차마다 급정거를 시켜 병원으로 실어 보내고 있었다. 내가 타고 가던 택시도 빵빵거리며 달리는 응급차로 변해버렸다. 방향은 역시 금산이었다. 그때 차 안에서 들었던 비명소리와 고함소리가 수십 년이 지난 오늘에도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고막에 쟁쟁하게 울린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이 나를 도와 버스 사고를 면하게 하셨다. 나는 그제야 비로소 내가 왜 차표를 끊어놓고 그 여자의 가게에 굳이 갔었는지를 깨달았다. 아, 성령이 인도해서 주일학교 교사한테 가게 되었구나. 내가 믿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나를 돕고 나의 생명을 이같이 보호하셨구나 하며 감격했다. 내가 믿고 사는 하나님이 나를 죽음에서 이끌어내어 주셨음을 깨닫고 나를 이렇게 빼내어 사고를 피하게 하신 고마우신 삼위와 예수님께 감사했다. 보이지 않는 신은 이같이 나를 쓰고 감동시키며 행하셨다. 충격이었다. 감격이었다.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고마워하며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하고 주변을 쳐다보았다. 그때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이 내가 왜 그 집으로 끌고 갔는지 깨달았지? 하고 말씀하심이 마음에 들렸다.
나는 이 같은 일을 겪고 너무 놀랐다. 그날 버스에 탄 사람들은 가을이라 고추장, 된장을 장에 가져다가 팔려고 엄청나게 싣고 가다가 그것들이 다 깨져서 고추장과 된장 범벅이 되었다. 버스 안이 고추장 된장 냄새로 가득했다. 버스가 뒹굴 때 다쳐서 피범벅이 되었는데 거기에다 고추장 된장까지 범벅이 된 것이다. 내가 그 버스에 탔더라면 안 죽었어도 그런 고통을 같이 받았을 것이다. 하나님은 나를 죽음에서도 빼내주시고 이런 괴로운 고통에서도 빼내주신 것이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늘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다. 이런 일을 당하고 나서 그날 진산에서 만났던 여자 교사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버스가 뒹굴었다는 소리를 자기도 들었다고 하면서 그 버스에 나도 같이 타고 뒹굴어 다친 줄 알고 깜짝 놀랐다고 했다. 그러면서 그날 자기 가게에 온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라며 이를 깨닫고 감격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생명을 항상 지켜주시며 죽음에서 살려주신다. 화와 죽음과 어려움과 고통의 사고를 안 당하도록 미리 나를 감동시켜서 틀어 역사하신 것을 이후에 또 확인하고 깨달은 날이었다. 죽음에서 살려주신 삼위께 모두 영광을 돌릴지어다. 내가 겪은 것 같이 모두 겪었을 것이다. 과거에 하나님이 살려주신 것들을 회상해 보아라. 하나님은 성령과 성자와 함께 이와 같은 방법으로 도우신다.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타야 할 차나 열차나 비행기를 타지 않게 함으로 죽음에서 살려준 자가 많다. 깨달아라 하신다. 하나님은 성령과 함께 감동시켜 행하시고 어느 때는 나의 입을 통해 말씀하여 행하시기도 했다. 이에 따라 사고 나서 떨어질 비행기를 타지 않게 되어 산 사람들도 많다. 사고 날 열차나 차를 타지 않아서 산 사람들도 많다. 뿐만 아니라 차 사고가 났는데도 그 죽을 고비에서 살아난 자들도 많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은 내가 겪었던 것을 말씀하시며 모든 사람들도 너와 같이 살려줬다. 이런 방법으로도 살려줬다 하시며 이 글을 쓰게 하셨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나갈 때 모르고 행하여 맞게 되는 이 같은 죽음의 현장에서 늘 살려주신 것이다. 또 죽음이 덮치듯 큰 환난이나 어려움이 닥칠 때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전지전능하시니 못할 것이 없이 행하셔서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신다. 지금도 그날 버스 사고에서 구해주신 생각이 나서 글로 남겨 하나님의 행하심을 증언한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하고 있다. 오늘도 자기를 믿는 백성들에게 불꽃같이 역사하시고 눈동자같이 살펴주시는 하나님임을 깨닫는다. 나는 생각하기를 그때 나를 꼭 돕지 않으셨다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죽은 몸이 되었든지 적어도 불구의 몸이 되었을 것이다. 특히 나를 빼놓지 않고 도와주신 것을 생각할 때 이 몸은 오직 하늘을 위해 쓰임이 마땅하다 하고 깨달았다. 육뿐만 아니라 영도 그렇게 살려주셨기에 더더욱 청춘도 젊음도 아깝지 않다 하고 오직 그분을 위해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온 것이다. 하나님은 내가 표상으로 겪고 당한 일들을 60가지 넘게 써서 남기게 하여 1000년 동안 보게 하시니 모두 깨달아 육과 영을 살려주신 하나님께, 성령님께, 성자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